그다음에 국립해양박물관.
예, 일적입니다. 국립해양박물관장 김종회입니다.
네. 여기는 영도에 이런 박물관이 있는데 박물관을 운영하는 곳인가 봐요.
예, 그렇습니다.
여기 연간 이용자는 얼마나 돼요?
연간 저희들 개관 초기에는 백만 명 이상 왔습니다만 지금은 조금 줄어서 연평균 한 팔십팔만 명 정도가 오시고 있습니다.
수입, 수입은 얼마예요?
저희들 무료 국립시설입니다.
무료예요? 그러면은 운영 예산은 어디서 와요?
운영 예산은 백 퍼센트 정부 출연금에 의해서 지원받고 있습니다.
정부 출연금으로 팔십구억.
예, 그렇습니다.
국립해양박물관. 근데 뭐 이런, 이런 게 꽤 여러 개가 있던데 보니까. 자, 국립울진해양과학관.
예, 국립, 국립 여기 있습니다.
비슷, 아, 비슷한데 <laughs> 여기는 뭐 하는데요?
대통령. 예, 예, 예. 저희들은 국립해양과학관의 설립 및 운영에 관한 법률에 따라 해양과학의 자료의 보존, 수집, 그리고 교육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에게 해양에 대한 소양을 증진시키는 데 있다고 봅니다.
과학자료 수집? 음, 음, 음. 네. 현원은 사십한 명이고, 음, 예, 과학관도 뭔 시설을 운영하나 봐요.
예, 예, 그렇습니다.
여기도 이용자가 얼마쯤 돼요, 그러면?
예, 오 년 전에 코로나 시국 때 개관했을 때는 미미했습니다마는 지금은 현재 올해는 사십일만 오천 명이 다녀가셨습니다.
지금은 사십만 명.
예.
여기도, 여기도 입장료를 받는 건 아니고, 무료, 무료고, 재원은 전부 국비.
예, 현재는 입장료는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. 예, 출연금으로 전액 충당하고 있습니다.
예.